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동우동이 오랜만이에요.
어, 엄청 오랜만이에요.
와, 우리 동우동이 오늘은 또 아빠하고 갑자기 영상을 찍자고. 사실은 갑자기는 아니에요. 그쵸?
네.
계속 찍고 싶었는데 찍을 수가 없었어요.
아빠가 일하러 가야 돼서요.
시간이.
아빠가 너무 요즘 바빠서 못 찍어줬다. 그쵸?
네.
네.
어, 그런데 오늘은 너무너무 찍고 싶다고 부탁을 해서 아빠가 그래 알았어요, 그럼 찍어요 하고 얘기했는데 오늘은 못 찍을 거예요.
네?
짠!
짠!
우, 포켓몬 카드와 포켓몬빵 뭐가 나올 것인가?
이거는 깔, 깔 거고 이거는 찢을 겁니다.
오, 그런가요?
뭐부터 까볼까요?
봉지만 찢을 거예요.
오, 뭐가 더 좋을까요?
그 다음
뭐부터 하는 게 더 좋을까?
일단은 이 띠부실부터 까도록 하겠습니다.
어, 띠부실.
이 좋은 건 나중에. 좋은 건 나중에.
오, 그렇구나.
자, 어. 아, 일단 멋지게 까요.
띠부실.
어.
멋지게, 멋지게.
어, 간식은, 아, 빵은 이따 간식으로 먹기로 하고, 띠부실이 뭐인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근데 여기, 아, 여기 빵이 묻었는데.
아, 초코가 묻었어.
아, 이거는 좀, 이거는 좀 고쳐주세요.
초코빵은 약간 옆으로 해놓고,
어. 일단은 자시안의 힘을,
빵.
띠부실부터 자시안의
아,
자시안의 힘을
힘을.
자, 이 자시야.
붙여줍니다. 여기 이렇게 사바사바.
오호, 사바 사바. 오, 빵 묻는 거 아니야? 오, 동우 누구부터 누구 동우 동이 동. 오, 동우는 뭔가? 동우는 뭔가?
아.
오,
근데, 근데 이 세대예요.
어, 레디안.
오, 이백이십오 번
어, 딜리버드?
이백이십.
제 이벤트, 크리스마스 이벤트 포켓몬이었는데?
릴리보드라고.
오!
우와!
와, 대박 대박.
어.
근데 이 초콜릿이 아직도 먹음직스럽네요.
초코로, 초코로를 먹으면서 그런 포켓몬 카드를 뜯을까요?
네!
오, 그럼 뜯어도 돼, 먹으면서 해도 될 것 같은데.
일단은 딜리버드 친구는 여기 치워두고
일단 어, 약간 이거 막 유튜브에서 막 어, 이렇게 해서
딜리버드.
이렇게 막
<laughs>
막 멋지게.
까던데. 으.
멋지게? 에이, 멋지게 하려고 하지 말고.
네, 이렇게 막
근데 우리는 멋이 아니라 어, 겉모습으로 판단하는 거 아닙니다.
오, 역시.
이렇게 이거 잡고.
아이고, 뭘까, 뭘까?
왜 초코빵이 뜨 뭔가요?
좋은 거 나왔나요? 어, 어, 홍차우? 뭐예요?
홍차우? 어, 홍차유.
홍, 홍, 훔쳐우.
홍차우.
아, 그 애니메이션에서 처음에 훔쳐갔던 걔.
어, 치라미, 어, 치라미노?
응.
오, 치라리노? 치라치노.
전 뭔가요? 어,
로
어, <laughs> 꼬지모,
꼬치모다, 꼬치모. 꼬치모, 꼬치모.
꼬치모, 꼬치모.
아,
꼬지모. 어, 동우 제일 뒤에 뭐, 뭐야,
로토.
오?
뭐야, 뭐야?
가라르! 가라르 이상한 거. 가라르 이상한 거.
나이킹.
나이킹은 가라르 나옹이 진화한 모습이에요.
어.
어, 와, 중복.
아,
저한테 있는 거.
로토무 자전거.
고르세스.
어, 로또 몰라요.
뭐야, 자전거가 왜 나와, 포켓몬에?
우와!
이거 로토무가 이거 닌텐도 같은 곳에서 막 이렇게 변신해서 타게 다녀요.
이거 막 지우가 막 들고 다닌 그 펜 아닌가?
아, 그런가요? 오, 아빠는 그거 못 봐서.
어, 고스다, 고스!
고스. 아빠가 좋아하는
우리 이거.
이거, 이거.
팬텀. 고스. 오.
끝입니다.
아, 에이, 우리
이거 뭐.
에이.
동호동이.
어, 근데 약간 얘 멋져요.
포, 어, 야돈용.
약간 입체 쓰리디. 와,
야돈형 봅시다.
와우, 아빤 야돈형은 잘 모르는 애다.
음, 얘는 살짝
와,
와, 저 근데 홀로그램 한, 한 개 나온 걸로
세대가 높아가지고.
홀로그램 하나.
저는
와, 우리 동호동이 그럼 포켓몬 카드 이것만 가지고 찍으려고 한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그러면요?
짜잔!
오, 그 뭐야?
바로 포켓몬 카드 제가 모은 것들입니다.
짜잔! 포켓몬 도감.
와, 우리 동호동이 포켓몬 카드를 이만큼이나 모았어? 그러면, 우와, 우와, 엄청 많네?
와.
그럼 동호동이가 제일 좋아하는 포켓몬 카드를 하나씩 소개하는 걸로 할까?
네.
제가 제일 좋아하는 포켓몬 한 마리 있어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는 여기 딱 나와 있네요.
네. 뭐예요, 뭐예요?
이, 어, 저도 이 포켓몬에 대해서는 잘 모르지만 겉모습이 멋지고 홀로그램이기 때문에
어, 네. 홀로그램?
봅시다.
진짜 멋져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글씨를 한번 읽어보게. 무한다이노 더블유!
무한다이노, 무한다이맥스입니다.
아,
다 무한입니다.
무한다이맥스?
다 무한.
오,
그거는 어 그거 무한다이노가 진화한 모습이라고 보면은 돼요.
오, 그렇구나.
그리고 제가 또 숨겨놓은 게 있죠.
우리 동우동이 포켓몬 카드가 막 보니까 사실 집 구석구석에 막 쌓여있어. 얼마나 많이 뽑은 거야.
그러니까요.
짜잔!
오, 우리 동이는 메타몽인가?
이로치 메타몽 다이맥스한 거입니다.
이로치 메타몽.
제가 좋아하는 이유는 이 다이변신이라는 기술이 상대의 기술을 한 개씩 쓸 수 있는 거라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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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하지만 이 포켓몬이 이 포켓몬을 만들었습니다. 바로
오, 아르세우스 브이. 대박, 아르세우스까지 있었어.
에, 에? 네.
진짜 힘들게 구했겠네.
하지만 이 아르세우스는 음, 저보다 뭐 약합니다. 저한테 잽도 없습니다.
<laughs> 그렇구나.
잽도.
근데 우리 동우동이는 카드 모으기만 해요?
음, 아니요?
아니요?
어?
짠!
짠!
오, 포켓몬 대전판이네.
포켓몬. 음,
와우, 포켓몬 대전판.
이게 영어로 돼 있어서
스테디움. 오, 이렇게 생겼구나.
이것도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포켓몬 대전판을 앞에 놓고, 아니지, 포켓몬 대전판은 치우고 초코로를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이거는 아, 그,
네, 초코롤
네, 먹방, 먹방.
과연 그럼 오늘의 방송은 뽑기에 이어 자랑에 이어 먹방!
먹방 이렇게 생겼고요. 초코는 이렇습니다.
<laughs>
자,
먹어보도록 할게요.
오, 그렇구나. 한 입에 반틈이나 먹었어. 동우이 완전 컸어.
음,
대박. 맛있어요?
네,
와우. 어떤 맛이에요?
음,
맛은 안에
어, <laughs> 어.
초코
초코 생크림 같은 게 있어요.
그리고 뭔가 꾸덕꾸덕한 초코가 있어서 음, 뭔가 바삭바삭한 것 같아서 이거 맛있고 달아서 나 초코라서 달아서 좋아요.
오, 초코 생크림. 어, 바삭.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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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엄청 달달하구나.
그리고 우유랑 같이 먹으면 완전 좋아요, 이거.
우유. 그럼 우리 영상 빨리 찍고 우유 먹어야 되겠다. 그치?
네.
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만 찍을까요?
네?
네.
오, 그럼 오랜만에 영상 찍은 거.
씹을 수 남은 거
어, 띠부실?
없습니다.
<laughs> 아빠를 속였어!
<laughs>
<laughs> 그럼 우리 동동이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